자, 오늘은 창업 시리즈 네 번째. <clears throat> 제목이 뭐죠? 몰라서 물어보는 거예요. 오늘 강의 제목이 뭐예요? 안전하면서도 돈 되는 아이템을 찾는 창업 예비자들에게 오늘 한 말씀 드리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제가 <clears throat> 창업 박람회 가면 제가 이제 상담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물어봐요. 어떤 창업을 하시려고, 뭘 알아보시려고 왔냐? 그러면은 뭐라고 대답하죠?
아이템?
그렇죠. 아이템을 찾으러 왔다 그래요. 어떤 아이템을 찾으러 왔냐 그러면 뭐라고 해요?
안전한 아이템?
안전하고 돈 되는 아이템.
돈 되는 아이템?
네. <laughs> 여러분, <clears throat> 안전하고 돈 되는 아이템. 이거 있어요?
네, 없습니다.
있어요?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있을 수도 있어요.
네,
네. 근데 예비 창업자들하고는 사실 거리가 멀어요.
네,
자, 이건 뭐랑 똑같냐면 <clears throat> 안전하고 반드시 수익이 나는 주식 추천해 주세요 라고 또 하는 거랑 똑같아요. 이런 거 있어요?
없습니다.
오를 만한 회사 있죠? 당연히 있어요. 주식에도. <clears throat> 오를 만한 주식이 있는데 내가 주식 자체를 할 줄을 모르면 그 수익을 가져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 똑같습니다. 좋은 아이템은 세상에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이 그 창업을 어떻게 준비하냐에 따라서 그 기회가 나한테 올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날아갈 수도 있는 거죠. 그런 마음으로 해야 되는데 보통 뭐냐, 이거를 왜 물어보냐면 아이템을 잘 알려보고 하는 게 아니라 나 창업 아무것도 모르는데 돈은 있어. 시작하면 그냥 큰 욕심은 없는데 따박따박 300만 원에서 500만 원 정도는 그냥 벌게 해주는 그런 거 좀 소개해줘, 이 말 아니에요?
맞습니다.
그거예요, 그거. 그럼 이건 똑같아. 나 서울대 가고 싶은데 들어가면 그냥 합격시켜주는 학원 그거 해주세요. <clears throat> 나 지금 한 10kg 빼야 되는데 들어가면 살 빼주고 몸짱 만들어주는 그런 헬스짐 좀 소개해주세요. 예, 사면 그냥 오르는 주식. 예, 제가 주식 오래 했잖아요. 다 그래요. 주식을 어떻게 해서 <clears throat> 이 회사가 왜 돈이 되고 앞으로 왜 오르고 차트는 어떻고 뭐 해서 분석하는 게 아니라 오를까요? 이거 물어봐요. 그래서 막 설명해줘. 뭐라 하면 그래서 앞으로 오를까요? 그러면 1년만 기다리면 되나요? 몇 퍼센트까지 오를 거라고 보세요? 그러니까 다 깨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준비를 안 하고 하니까 어떻게 돼요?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준비를 안 하고 하면 처음에 하나 샀던 건 맞아. 운이 좋으니까. 좋은 회사 어떻게 해서 골랐거든. 타이밍도 좋고. 두 번째도 맞아. 그럼 세 번째 박살. 네 번째 박살. 그런데 첫 번째, 두 번째 맞았던 행운이 있으니까 미련을 못 버리는 거죠. 그래서 주식하다 망하는 거 많잖아요. 10명 중에 9명이 거의 이렇게 주식한다고 보시면 돼요.
오늘은 뭐 아주 당연한 얘기 같지만, 예. 그러니까 여러분 <clears throat> 창업하면 1년에 몇 명 망해요? 3분의 3명 중 하나 망해요. 5년 내에 2명 중 하나 망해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아이템 잘못 골라서 이렇게 망한 거예요? 그럼 반대로 살아남은 사람들은, 돈 잘 버는 사람들은 아이템이 좋아서 정말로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런 경우는 정말 드물어요. 예. 이해되시죠? 그래서 아이템 자체를 의지하는 마음은 버려야 돼요. <clears throat> 아무리 좋은 아이템도 제대로 준비를 하지 않고 시작을 하면 그냥 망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주식하고 똑같아요. 주식도 좋은 기업을 골랐어. 근데 뭐라 그랬어요? 사는 타이밍하고 파는 타이밍을 모르면 그냥 내 기회가 아닌 거야. 다 운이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수급도 거래량도 봐야 되고, 재무제표도 볼 줄 알아야 되고, 차트도 볼 줄 알아야 되고, <coughs> 보조지표도 볼 줄 알아야 되고, 이런 걸 다 준비해 놓고 해야 좋은 <clears throat> 회사가 딱 나타나면 그걸 보고선 수익을 얻을 거 아니에요. 아이템도 똑같아요. 사업 아이템도 좋은 아이템은 있는데 내가 그걸 돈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 돼야 이 아이템도 가서 빨리 돈 벌고 갈아치우든 뭐하든 하고 이렇게 하는 거다. 근데 제가 창업 박람회에서 상담을 해보니까 대부분의 창업 예비자들은 의지해. 그냥 아이템을 의지한다고. 아이템을 알아보지 말란 소리가 아니라, 그런 좋은 아이템이 없다는 소리가 아니라 의지하는 마음 자체를 버리라고요. 계속 강조 지금 반복하는 것 같지만 여러분 이거 진짜 아니에요. 10명 중에 9명이 그냥 좋은 아이템 차리면 될 거라고 생각하고 그거에 꼽는다고. 그러면 뭐 해야 돼요? 뭐? 손님이 오게, 그렇죠. 공부해야 돼요. 손님이 오는 거를 기다릴 생각을 해야 돼요. 손님이 오게끔 만들 생각을 해야 돼요. 만들 생각 해야 되죠. 그러니까 뭘 할 줄 알아야 돼요? 마케팅 할 줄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영업할 줄 알아야 된다고. <coughs> 제가 아는 형님은 저기 경기도 일산 쪽에서 닭집을 하시는데 한 달 매출이 1억이 넘어요. 모임 엄청 많이 가요. 그 모임에서 하도 친해지니까 야, 요번 회식은 거기서 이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해놓으니까 한 달에 몇 번씩은 그냥 와자장창 와가지고 그냥 매상 쑥 올리고 가고, 이런 것들도 할 줄 알아야 되고, 맨날 돈 넣어가지고 마케팅 하는 게 아니라 막 소문이 나게끔 하는 그런 마케팅 그런 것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손님들을 감동시키고 하려면 맛, 단순히 그냥 조리만 해가지고 해주는 그런 거로 다 승부가 되겠어요? 자기가 할 줄도 알아야 되고, 그리고 <clears throat> 손님한테 서비스를 어떻게 하고, 쿠폰을 어떻게 줘야 되고, 뭘 어떻게 줘야 되고, 이건 이제 그 매장 내에서의 마케팅이겠죠. 이런 것도 알아야 되고, 요즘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시장 흐름도 알아야죠. 예를 들면 계속 사양사업으로 가는 사업인데 지금 잘 된다고 해서 뛰어들어. 그러면 그것도 나중에는 안 될 확률이 크죠. 굉장히 공부할 게 많다. 근데 여러분, 근데 대다수 예비 창업자들은 <laughs> 물어본다. 잘 될까요, 이거? 아, 절대 성공 못합니다, 여러분. 굉장히 당연한 말씀 계속 한 것 같지만 진짜 여러분 다 이렇게 창업해요. 그러니까 5년 내에 그냥 2명 중에 1명이 그냥 망한 겁니다, 여러분. 모든 탓을 그걸로 돌릴 수는 없지만 굉장히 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아이템을 의지하는 마음은 그냥 버리고 반드시 준비된 상태에서 창업을 꼭 하시기 바란다. 아시겠죠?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